의상부터 전통 혼례에서 볼 수 있는 의상들이 화려한 자태들을 뽐내고 있습니다. 네, 새 신랑 새 신부 같으신데요. 지금 이렇게 전통 의상 입으시니까 기분이 어떠세요?
네, 물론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젊고 결혼하는 기분이고 어, 좋은데 옛날 우리 아름다운 이, 어, 한복이 자꾸 퇴색되어 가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기도 하고 어, 우리 고, 이 고운 한복을 좀 많이 널리 알렸으면 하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.
네, 맞습니다. 저도 이렇게 많은 의상이 있는데 혹시 괜찮은 의상 하나 추천해 주실 수 있으세요?
이거 이거를 먼저 집어넣어.
네, 제가 이렇게 가채까지.
아유, 굉장히 잘 어울리고 예쁘세요.
네, 제가 이렇게 가채까지 썼는데요.
예, 중전마마, 중전마마 같으세요.
<laughs> 네, 제가 이렇게 중정마마 의- 의상을 입으니까 진짜 여왕님이 된 것 같은데요. 옷만 입어봤을 뿐인데도 마음의 여유가 느껴지고 선조들의 시대로 타임머신을 타고 돌아간 기분이 듭니다. 네, 단장님 이렇게 전통 의상을 입어보니까 우리 가락도 이렇게 절로 나오는 것 같은데요. 이 축제 기간 동안에 이렇게 특별한 의상을 입을 수 있다는 게 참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은데 이런 기회를 마련하신 특별한 이유가 있으세요?
우리 한복집이 사라지고 있습니다. 부평시장에 가보시면 문 닫은 집이 많고 그래서 저라도 이 우리 문화의 전통을 살리고자 그리고 지키고자 여러분께 제공할 수 있는 의상 체험을 진행하고자 하오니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부평 풍물축제 때 체험을 해주시기 바랍니다.